지역경제 활성화 프로젝트 우리 동네 착한 가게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산 진구의 큰 사찰 앞에서 오랜 시간 보리밥을 팔고 있는 노포와 사하구 괴정동에 있는 3,000원짜리 자장면집을 소개합니다.
부산의 큰 사찰 중 하나인 삼광사. 그 입구 한켠에 오래된 집이 보입니다. 간판도 없이 영업 중이라 적힌 이 가게. 담장에 메뉴들이 적혀 있습니다. 보리밥, 국수, 라면, 그리고 부추전. 손님들이 꽉 찬 상태. 조금 기다렸다 시켜본 보리밥. 옆에서 주문한 부추전이 눈에 띄어 같이 시켜봅니다. 일단 나온 보리밥, 반찬은 단촐합니다. 콩나물에 무채김치 그리고 이름 모를 물김치까지 곁들여 나오는 강된장이 진미입니다. 짜지도 않지만 구수합니다. 고추장은 조금 넣으라고 조언하는데요. 이렇게 쓱싹 비벼 인근 텃밭에서 기른 상추며 각종 쌈에 싸먹으면 금방 배가 부릅니다. 그리고 숭늉은 셀프. 부추전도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막걸리를 못 마신 게 아쉽습니다. 보리밥과 부추전의 가격은 각각 5,000원. 흔히 절밥이라 부르는 웰빙 보리밥입니다. 삼광사 창건 이전부터 보리밥을 팔았다는 이 집 50년이 넘었답니다.
옛날 할머니 해주시는 옛날 맛. 가격은 뭐 적당한 것 같아요.
이 가게 점심 장사만 한다는데 쉬는 날은 정해진 게 아니랍니다. 다음으로 찾은 착한 가게는 가성비 좋은 자장면집이 많다는 사하구 괴정동 주택가 안에 있는 작은 자장면집입니다. 착한 가격 업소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4,000원. 짬뽕과 간짜장 볶음밥은 각 6,000원. 최근 1,000원씩 올렸답니다. 이건 가게에서 먹을 때고 배달은 자장면도 6,000원입니다. 이곳에서 영업한 지 벌써 23년째라고 합니다. 일단 시켜봅니다. 자장면은 역시 바로 삶아 나온 게 맛있습니다. 짬뽕도 시켰습니다. 빨간 국물에 한치가 보입니다. 시원한 맛입니다.
하단으로 이사가도 이 동네 살다가 가서 지하철 공짜고 하니까 이 동네 자주 옵니다. 가격도 4,000원도 안 하고 할 거예요. 짜장면이 4,000원 하고 할 거예요.
이 가게 음식 장만이며 배달 모두 가족 경영입니다. 그런데 이곳도 재개발 바람이 불고 있나 봅니다. 언제 문을 닫을진 모르겠지만 여튼 명절만 쉬고 화요일은 오후 3시까지도 영업한다고 합니다. 우리 동네 착한 가게 김석진입니다.